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구월의 첫째 주 큰은혜 뉴스입니다. 우리가 함께 마음에 품고 기도하고 있는 마다가스카르 남부 지역 긴급 식량 지원 사역이 드디어 오늘부터 시작됩니다. 마다가스카르 남부의 툴리아 이 지역과 암부분배 지역의 이천삼백 가구 일만 명의 주민들에게 칠십 톤 규모의 긴급 식량을 지원하게 되는데요. 이번 긴급 식량 지원 사역이 펼쳐지는 지역이 마다가스카르의 수도 안타나나리보에서 약 천사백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다고 합니다. 또한 여러 지역의 주민들에게 식량을 지원하기 위해 첫 번째 지역부터 마지막 지역까지 약 오백 킬로미터를 이동하며 사역이 진행됩니다. 특히 이 지역에 소강도들이 많고 길이 험난하여 쉽지 않은 사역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이번 긴급 식량 지원 사역이 안전하고 은혜롭게 진행될 수 있도록 모든 성도님들께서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주간에 진행된 큰은혜 프로젝트 A의 설문 결과는 한 주간 더 연구하고 기도로 준비하여 다음 주일 혹은 다시 일정을 정하여 성도님들께 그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 주일 예배는 예배당 예배와 비대면 영상 예배를 병행하여 진행하며, 주일 예배를 예배당에서 드리기 원하시는 분은 담당 사역자에게 미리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른 모든 예배는 원하시는 분 누구나 예배당에 나오시면 먼저 오시는 순서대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교회 학교 각 부서의 주일 예배는 담당 사역자가 보내드리는 영상을 통한 비대면 영상 예배로 진행되며, 파워그레이스는 예배당 예배와 영상 예배가 병행하여 진행됩니다. 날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을 바라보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 계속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새 희망을 얻는 주일 되시길 바라며 이상으로 큰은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